가장 높은 건물 찾아보자.
이거.
그게 높은 것 같아. 엄마는 저게 제일 높은 것 같은데.
뭐?
저기 앞에 있는 거. 뾰족 튀어나온 거. 파인애플 머리처럼 생긴 거. 파인애플처럼 생긴 거 보여?
이거?
응. 여기는 지금 보니까 바쿠테 거리예요. 바쿠테 거리.
조합이 좋다. 한국인이 완전 좋아할 맛이야. 완전 한국 스타일 아니야? 마늘 이렇게 넣는다고?
아빠 나 새우 먹을래, 새우. 아빠 나 새우.
너 그렇게 날아가는 맛이야? 그렇게 날아가는 맛이야?
너무 맛있어? 아래로 할까 위로 할까?
위로, 위로.
우리 가족 화이팅! KLCC 공원에 왔고요. 엄청난 타워가 있어요. 페트로나스 타워. 어? 마탱. 세상 너무 맛있어, 진짜. 거기 넣고 먹어.
귀여우면 다야.
모건이 너 귀여우면 다야?
응.
<laughs> 귀여우면 다야? 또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나도 줘, 나도 줘.
아이고, 엄마 펴줄게, 펴줄게.
어, 뒤에, 뒤에. 안 돼, 근데 손잡아. 손잡아.
나.
뭐가? 비 또 와. 비가 엄청 많이 와요, 또 갑자기.
올라가 봐.
어.
Option, then cannot change. Ah, okay. You just scan the noodle. You can selection noodle, then you can check. Some you can choose the noodle.
모아는 아직 애기예요, 애기. 어? 엉이라고 해서 깬 거야? 아이, 귀여워.
어, 다시 한다. 엄마, 나 뭐?
여러분, 시킨 게 일부 나왔는데 요거는 저희가 어제 도착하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급하게 시켜 먹어봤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시킨 이포 콰터우 면이고요. 요거는 지방이가 시킨 noodle, 그리고 또 나시 르막 하나가 나올 예정입니다. 목이 잘 먹네.
국물은 이게 맛있어. 이것도 코코넛 향이 나.
맞아.
아, 여기에는 현지에서 코코넛이 나니까 많이 쓰나 보다. 이건 뭘까? 섞어 먹으라는 거 같은데? 이것도.
여러분, 나 자신 왜 이렇게 싫은 거야? 아까 모아가 잠들었잖아요, 여러분. 제가 모아 편하게 자라고 신발을 벗기고 제 다리에서 재웠거든요? 근데 신발을 두고 그냥 안고 나왔네? 여기 지금 오리배를 타려고 열심히 택시를 딱 타려고 하는 그 순간 신발이 없는 걸 깨달았어요. 되게 local 이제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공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진짜 일요일인데도.
사실 이번에 저희가 말레이시아 여기 쿠알라룸푸르에 오게 된 거는 여행의 목적이 있어서 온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이주를 했을 때 어디서 살아야 될지, 그리고 아이들 학교는 어디를 보내야 될지 이제 그런 거를 좀 한번 둘러보려고 왔거든요. 관광에 대한 큰 그런 계획을 세우고 온 게 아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좀 local people처럼 좀 다녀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저쪽으로 가야 되네.
<laughs>
아, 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어디로 갈까요?
커피, 커피.
공원 여기 봐봐.
다 하고 불러줄게. 잠깐만.
와, 떨어져 조심해.
저기 무지개 봐봐. 왼쪽?
아니, 왼쪽은 안 가, 이제 뭐가. 왼쪽은 얘기하지 마.
哎，你不要说你们好奇，连中国人来他们都好奇，他们全部说，哎，你们马来西亚人不是只是会说马来语， <laughs> 为什么会说华语？
是吗？对对，来了之后就很好奇了。
그냥.
我说不是，我说你们很多误会了。我说马来西亚也是有华人的，对，当然我们的祖先也是从国内，当初也是从国内过 来 的
얼굴 나지.
만지지 마, 먹어.
啊，所以很多很多他们有些他们没有
안 만졌어.
안 받아서 못 가고.
接触过，他们就一直说，哎，你们马来西亚人为什么会讲华语？
나도 못 가.
뭐야, 장난치지 말래. 그만해, 김모건.
我的 그렇게 불릴 것 같지가 않아.
그러게.
9시 도착할 것 같아.
어.
오늘도 8시 40분에 도착.
어, 가지고 있어.
모하는 또 잠들었어요.
엄마.
여러분, 키즈 카페 왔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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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온다.
엄마 비 몸 안 맞았는데?
아, 나무.
오, 너희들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모건아. 모아야, 모아도 진짜 멋있어.
헬리콥터.
헬로카봇보다 더 멋있어.
또 찍어줘.
우와.
이거랑,
그거랑 그거 둘 다 찍어?
그다음에
알았어, 알았어. 그거 둘 다 찍었어.
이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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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계란 먹어. 요. 이거, 나,
가야 돼, 모하야.
까져버렸다.
아!
와, 맛있어? <laughs>
아니, 안 젖었어. 하나도 안 젖었어. 왜 젖었어? 하나도 안 젖었어.
이거 진짜 특이하다.
샌드위치 먹자. 암냠냠. 오, 맛있다.
기다려.
안 뿌릴래. 난 이거 먹을래. 위에다가 안 뿌리면
맛있어? 뭐가 어때?
좋아.
응. <laughs>
맛있다.
여러분, 요거 제가 먹어봤거든요. 완벽한 가염 버터예요. 단짠 단짠.
는 뭐야? 안 보여. 안.
이 안에 이 계란이 완전 탱글탱글한 느낌.
잠깐만. 실수. 이발 실수 저까지 했어.
180 여기입니다.
내가.
Scramble for baby, I think soy is a bit better for baby. <laughs> And
고양이랑 의자 같이 먹어야지.
맛있겠다. 그래.
고양이 의자랑 같이 먹어야지.
고양이.
난
안녕, 나는 모하를 좋아하는 고양이 토끼야. 나는 고양이, 고양이, 깡총, 깡총.
먹을래?
나 먹여주려고? 아, 냠냠냠냠냠냠냠. 너무 맛있잖아. 아, 냠냠냠냠냠냠.
예쁘게 먹어야지.
아, 냠냠냠냠.
예쁘게 먹어야지.
알았어. 어떻게 먹어야 예쁘게 먹는 거야?
그렇게.
아, 그렇게 먹는 거야?
I would say that one's slightly bigger.
응?
Ah, no, because this is not the hotel and the favorite.
아, 泳池哈。
啊，不是，这是个小的水上乐园啊，Westside 山才有啊。
这不是啊啊，
那也是为什么呢？我们的 Westside 山，他们比较受一些韩国的家庭跟一些日本的家庭的欢迎。
欢迎的欢迎。아, 물놀이터가 있네 여기.
是啊，
차지. 첫 구매 막 할인해가지고 엄청 할인받아서 30원에 사서 30원. 30원이면 10,000원? 뭐 배달비 이런 거 다 합쳐서 10,000원 정도? 여러분, 저희가 지금 여기 쿠알라룸푸르에 온 지 5일 됐거든요. 토, 일, 월, 화, 수. 토요일은 이제 랜딩하자마자 너무 정신이 없어서 밥 빨리 먹고 쉬고, 일요일은 이제 제가 이 룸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짐을 다 빼버릴까 <laughs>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잠자리가 불편했는지 좀 컨디션이 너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둘째 날은 되게 그냥 해롱해롱 이렇게 되게 넘어갔고, 월요일부터는 지금 계속 동네 투어하고 학교, 유치원 다녀보고 지금까지 되게 빡센 일정을 보냈거든요. 어쨌든 모건이랑 모아가 다닐 그 원이 결정이 돼야 저희가 그 주변에 어느 집으로 가야 될지 그걸 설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중심을 잘 잡지 않으면 나의 교육에 대한 가치관과 그런 생각들이 지켜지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 며칠 동안 혼자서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지방이랑도 얘기 많이 나눴거든요. 중심을 잘 잡고 우리의 가치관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제 그렇게 결정을 내렸고, 신나게 놀아라 라는 주의로 그 국공립을 1년 동안 모건이를 너무 정말 정말 잘 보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국공립을 신나게 이제 보내다가 여기 와서 학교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거의 다 학습 위주로 이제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들이 되게 아, 너무 머리 아픈데? <laughs> 이런 게 다 필요해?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고민이 많은 요 며칠이었어요. 앞으로 제가 이제 가볼 곳은 좀 play base, 놀이 중심인 곳이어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몰라. 가봐야지.
가봐야 알아. <laughs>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빡세게 유치원이랑 학교 투어를 할 예정인데요. 원아, 여기 유치원 어땠어?
안 좋았어.
안 좋았어? <laughs>
아, 나 물 놓고 내렸어. 나 물 놓고 내렸어.
맛있겠다.
더하기 하나, 둘. 여기 또 있잖아. 아, 이거 말고.
여러분, 아침에 엄청 부었었는데 지금 조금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여기 와가지고 아침에 엄청난 붓기를 지금 경험하고 있어요. 이게 뭐야? 하지마.
아주 풍성했네.
여러분, 지금 집을 하나 보고 왔거든요? 안녕.
If you want to use gas stove also can here.
아, 저기 가스도 있고.
But have to apply the gas Malaysia. Because here is no use the gas tank.
아, 넓다.
음.
잠깐만, 냉장 이거 세탁기 한번 볼까? 여기 주방이 더 있는 거 봤어? 아까보다 커.
근데 잘라 있잖아.
근데 이거 먼저 이거 먹고.
더 먹고 더 줄게.